본사이야 특수조경 대표 노치근입니다. 물품번호 151번이 되겠습니다. 수종은 해송인데요. 자, 그루가 약 800그루에서 1000그루 정도가 됩니다. 자, 사이즈는 다양하게 있는데요. 근원경이 20전 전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도 역시 다양하겠습니다. 1.5m에서 약 3m 정도에 이릅니다. 자, 수령은 자, 이 전체가 재배목인데요. 약 35년 이상을 재배를 했습니다. 자, 뭐니 뭐니 해도 가격대가 중요하겠죠. 자, 1년에 만원씩에서 35만원 정도로 책정이 되었습니다. 자, 판매는 목대가로 해서 자, 10주 이상 단위로 판매를 합니다. 자, 이 정도의 나무들은 막 가로수, 도로의 가로수 용도라든지, 그리고 골프장의 프라이빗을 위해서 식재를 한다든지, 내지는 회사의 울타리 용도로 사용을 한다면 상당히 좋은 수격을 갖춘 수종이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왜 그러냐면 이 보시면 자, 뭐 1지, 2지, 3지 이런 식으로 자, 어느 작가분이 35년 전부터 식재를 해서 키웠기 때문에 당 구성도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뭐 자연목이라 그러면은 거의 이런 식으로 되질 않죠. 자, 수형도 다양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간 수형이라든지 모양목 수형이라든지 특히 모양목 수형이 가장 많습니다. 자, 이런 사간형의 수형들은 특히 우리가 연못을 만들 때에 석가산을 쌓지 않습니까? 석가산의 매지용으로 사용을 한다 그러면은 상당히 운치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런 나무들이 중간중간 사이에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자, 아까 제가 가격을 35만원 정도를 책정했는데요. 자, 그거는 이제 상차가냐 목대가냐가 중요한데요. 목대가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나무가 너무 많아서 뭐 개별적으로 다 촬영을 할 수는 없습니다만 이게 전체적인 분위기입니다.
네. 특히 골프장이라든지 회사의 울타리 용도로 식재를 한다 그러면은 별 큰 돈 들이지 않고도 이 프라이버시 내지는 이 전체의 분위기를 업그레이드 시키는 데에 상당히 좋은 수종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런 수형도 저는 자, 연못가에 이런 나무를 식재를 한다 그러면은 상당히 운치가 있죠. 조금만 손질이 가해진다 그러면은 상당히 당구성도 잘 나올 것 같아요, 보니까. 자, 전체적으로 건강 상태는 상당히 양호한 편입니다. 자, 35년 동안 이 정도 관리를 하기 위해서 상당한 품이 들어갑니다. 자, 35년 동안 이 정도 키우면서 가격대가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거의 자연 수형에 가까운, 자연 수형보다도 자연목에 가까운 그런 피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나무를 재배목이다 라고 하기에는 해송피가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이런 나무들은 특별히 이제 일단 그 가지들의 배열이라든지 당구성을 기본을 튼튼하게 해놨기 때문에 특별하게 더 손이 들어갈 필요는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나무들의 수형이 거의 모양목 스타일로 딱 구성이 되어 있네 보니까. 네. 자, 이 나무의 특징은 한마디로 제가 보기에는 메리트는 단 한 가지, 가격 대비해서 나무들이 상당히 제가 보기에는 전체 35만원 정도 같으면은 일반 나무에 비교해서 저는 절반 정도의 가격으로 형성이 되어 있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 나무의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